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현재 미국에서 간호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병원 입원 병동에서 일하다 보면 밤늦게 혹은 이른 새벽에 갑자기 응급실에서 저희 병동으로 실려 오시는 어르신들을 자주 뵙게 됩니다. 어떻게 입원하시게 되었는지 여쭤보면 어지러워서 쓰러지셨다, 숨쉬기가 힘들다 등 다양한 증상으로 오시지만 그 원인을 파고들면 의외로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복약 실수입니다. 끔찍한 일이지만 실제로 약을 잘못 드셔서 힘든 위기를 겪으시는 어르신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병원에서 직접 겪었던 몇 가지 사례들을 들려드리면서 우리 어르신들이 어떻게 하면 약을 안전하게 드시고 건강을 지키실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절대 여러분을 겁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부모님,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께서 조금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80대 할머님 이야기로 이 할머님은 평소 혈압이 높으셔서 매일 아침 혈압약을 드셨습니다. 그날 아침 식사 후에 약을 드셨는지 헷갈리신 거예요. 아까 먹었나? 안 먹었나? 고민하시다가 혹시라도 안 먹었을까봐 에라 모르겠다 하고 한 알 더 드셨다고 합니다. 점심 식사 후 갑자기 어지럼증과 함께 온몸에 힘이 쭉 빠지는 느낌이 들었다고 해요. 식은땀을 흘리며 침대에 누워 계시다가 결국 혼자서는 일어설 수조차 없어 가족들이 911을 불러 병원으로 오셨습니다. 저희가 할머님 상태를 확인했을 때 혈압 수치는 너무 많이 낮아져 있었고 맥박도 매우 약해져 있었습니다. 혈압약을 2배로 드신 것이 원인이었죠. 심각한 저혈압 쇼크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빠른 조치 덕분에 무사히 회복하셨지만 할머님은 설마 한 알 더 먹었다고 이렇게 될 줄은 몰랐다며 크게 놀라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교훈은 약효가 좋다고 2배로 드시는 건 절대 금물이라는 겁니다. 특히 혈압약은 과하게 드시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의식을 잃거나 심장마비까지 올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잊었나 싶을 때는 그냥 다음 복용 시간까지 기다리시거나 정 불안하시면 약사에게 확인하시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70대 할아버님 한 분이 며칠 전부터 자꾸 가슴이 두근거리고 식은땀을 흘리며 기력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원래 당뇨병으로 인슐린 주사를 매일 맞으시는데 혈당 수치가 너무 낮게 측정되는 거예요. 저희가 여러 검사를 해봐도 특별한 원인이 나오지 않아서 할아버님께 가족에게 전화해서 평소 드시는 약과 인슐린을 전부 가져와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할아버님의 아드님이 가져오신 약들을 쭉 살펴보는데 며칠 전 처방받으셨다는 새로운 약병 하나가 눈에 띄었습니다. 아침 식사 후 드세요 라고 적혀 있었는데 약 이름이 평소 드시던 고혈압약과 매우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제가 이 약을 어떻게 드시고 계셨냐고 여쭤보니 할아버님은 아침 식사 후 고혈압 때문에 두 알 먹는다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약은 고혈압약이 아니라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경구 혈당 강하제였습니다. 즉, 할아버님은 인슐린 주사를 맞으시면서 인슐린을 더 많이 나오게 하는 약을 너무 많이 드시고 있었던 겁니다. 경구 혈당 강하제는 한 알만 복용하도록 처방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혈당이 계속 떨어지는 저혈당 쇼크에 빠지셨던 겁니다. 이 사례는 약 이름이 비슷하다고 같은 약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처음 증상이 생겼을 때 의사와 상의를 하셨어야 했어요. 세 번째 사례는 70대 할머님 이야기입니다. 이 할머님은 심장이 좋지 않으셔서 심장약을 드시는데 그날은 갑자기 가슴 통증과 함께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증상으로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저희가 검사를 해보니 평소에 드시던 약의 효과가 갑자기 지나치게 나타난 것으로 보였습니다. 저희가 할머님께 혹시 오늘 특별히 하신 일이나 드신 게 있으신가요? 라고 여쭤보니 할머님께서 아침에 약을 먹을 때 물 대신 커피를 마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평소에는 물과 함께 드셨는데 그날따라 커피가 눈에 띄어서 그렇게 하셨다고요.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심장을 흥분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이 할머님이 드시던 약은 심장 기능을 조절하는 약인데 카페인이 그 약의 효과를 지나치게 증폭시킨 거죠. 그래서 심장이 과도하게 뛰고 가슴 통증이 생겼던 겁니다. 다행히 약효가 떨어지면서 증상이 호전되어 퇴원하셨습니다. 이 사례는 약은 반드시 물과 함께 드셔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커피, 우유, 오렌지 주스, 탄산음료 등은 약 성분과 상호작용하여 약효를 떨어뜨리거나 반대로 약효를 지나치게 올릴 수 있습니다. 가장 안전한 음료는 바로 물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드린 사례에 아이고, 복약이 이렇게 어렵고 위험한 일이었구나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몇 가지 간단한 습관과 도구만 활용하시면 복약 실수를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벽에 걸어두는 달력에 약을 드실 때마다 동그라미를 치는 겁니다. 그러면 아, 오늘 아침 약을 먹었구나 하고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 단위로 요일별 칸이 나눠져 있는 약통을 사용해 보세요. 아침, 점심, 저녁 칸까지 나눠진 약통도 있습니다. 주말에 미리 약을 정리해 두시면 매일매일 헷갈릴 일이 없어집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하신 분들은 알람 기능을 활용하거나 복약 알림 앱을 사용해 보세요. 정해진 시간에 알람이 울려서 아, 약 먹을 시간이다 하고 알려줍니다. 만약 이미 복약 실수를 했다고 판단되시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황하지 마시고 119 또는 병원 응급실에 연락하세요. 증상이 심각하다고 판단되면 즉시 119에 전화하시거나 병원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의료진에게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실수하실 수 있어요. 어르신들은 눈도 안 좋아지고 기억력도 약해지셨으니까요. 병원에 가시면 오늘 무슨 약을 드셨고 혹시 몇 알을 더 드신 것 같다는 내용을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의료진이 정확한 정보를 알아야 빠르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